안녕하세요. 저는 하모니 동아리 홍보 촬영을 맡게 된 동아리 부원 김우현입니다.
와!
저희 간부 친구들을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어디 가나요?
합창연습하러 가는 길입니다.
맞아요. 저희 하모니 동아리를 간부 친구들과 함께 소개해 볼게요. 저희 하모니는 어떤 동아리죠?
저희 하모니는 일 학년이 주로 활동하는 취미와 친목 도모를 위해 합창 동아리로 학과 행사에서 축하와 격려의 의미로 선배님들을 이제 나선식 행사에서 노래 불러드리면서 이제 축하 공연하는 아름다운 하모니를 만드는 동아리입니다.
네, 저희는 지금 간호학과의 꽃인 나이팅게일 손소식을 위해 합창 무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희 하모니는 부원들의 협동심과 신뢰감으로 화합을 이루며 서로 친목을 쌓습니다.
간호학과의 학생다운 자질과 면모를 배우며 미래의 간호사로 한 발 앞서 나갈 수 있는 동아리가 바로 하모니입니다.
맞아요. 저희 하모니는 합창 연습을 통해 선배와의 선후배 관계에서 미래 간호사로의 관계까지 더욱 돈독해져 서로에게 힘을 주는 관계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멋진 동아리입니다.
와!
자, 그럼 저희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준비하러 가볼까요?
네!
아마데우스 홀로 합창 연습하러 가는 길이에요. 모두들 노래 부를 생각에 신났답니다. 동아리원 모두가 마스크를 착용하고 체온 체크, 큐알코드 확인, 손소독을 하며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준수하여 안전하게 촬영하였습니다. 단정한 모습으로 무대를 준비하고 있어요. 선배님들과 교수님의 도움을 받아 무대에 올라가 자리도 맞춰보고 노래 중간에 넣을 안무도 준비했어요. 연습도 실전처럼 큰 목소리로 선배님들의 나선식을 축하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 소리를 모았어요. 하모니 친구들 모두 미소가 예쁘죠? 연습 후 점심 식사하는 중이에요. 이제 완성된 하모니 노래 들어볼까요?
난 너를 보고 싶어요. 너와 함께 하고 싶어. 사랑해요 그대.
민들레라는 곡인데 들으면 마음이 뭉클해지는 느낌이에요.
모습 그대로. 너의 모든 시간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가 저 멀리.
Butterfly라는 곡으로 저희의 활기참을 노래에 담아보았어요.
하나, 둘, 셋.
모두 마친 후 인사하는 장면이에요. 부원들의 소감 들어볼까요?
오늘 어땠어요?
어, 어색 어색했는데 점점 시간이 갈수록 다들 좀 풀려서 수다도 많이 떨고 좀 친구 사귄 느낌이 들어서 좋았어요.
선배님들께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 국가고시 항상 파이팅 하시고 간호학과 공부 너무 열심히 하셔서 꼭 좋은 데 취업하세요.
나선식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간호사 화이팅!